오늘은 신학기 대비해서 가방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어김없이 제품 소개하고 마지막에 한 줄 평도 꼭 솔직하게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을 특히 주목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지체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백팩은 후드후드 브랜드의 후드후드 로고 아플리케 백팩 브라운. 이 가방은 딱 새학기에 부담 없이 캐주얼하게 매기 좋을 가방인데요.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고 딱 보통 정도 크기입니다. 앞에 후드후드 브랜드의 약자인 아플리케 자수 에이치디 알파벳이 새겨져 있고요. 핀 버튼 배지 두 개도 같이 동봉이 돼서 오네요. 겉감은 코튼백에 부드러운 피치 워싱 가공으로 되어 있는데 만졌을 때 생각하시는 그 일반적인 가방의 터치감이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약간 스웨이드 느낌과 약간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설명드리자면은 아웃 포켓 큰 거 한 개가 앞에 있고요. 사이드 포켓이 두 개도 있는데 고무줄도 알맞게 조여줘서 물건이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쪽을 보여드리자면은 내부 포켓 한 개만 있는데요. 주머니 쪽에 cushioning 안감이 처리가 되어 있고 등판 쪽에도 cushioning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측면 다 안전하게 패드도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바닥 보강재가 있어서 물건을 넣어도 쉽게 각이 흐트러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어깨 패드도 들어가 있어서 cushioning도 잘 될 것 같네요. 색상은 취향에 따라 선택해보세요. 한 줄 평, 대학생이시라면 딱 캠퍼스에서 캐주얼하게 입기 좋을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프리하고 캐주얼한 코디 그렇게 많이 입으신 분들은 선택하신다면 정말 부담 없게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 되겠습니다. 단점은 딱히 모르겠네요. 약간 크기가 조금 작은 정도? 호불호 영역이니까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가방은 카네이테이 브랜드의 보헤미안 백팩 L. 이 카네이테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옛날에 해드렸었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만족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퀄리티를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라면 후회 없을 만한 선택일 것 같아요. 크기는 적당하게 나왔는데 십오 인치 패드까지 수납이 가능한 크기입니다. 디자인은 캐주얼한데 그렇다고 너무 튀지는 않은 무난한 백팩 디자인인데 겉감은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자체 개발한 바이판리젠 나일론 칠십과 일반 나일론 삼십으로 되어 있고요. 생활방수가 되는 원단입니다. 이게 터치감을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 저희 그 신발을 tumble tying 돌린 그런 느낌 아시죠? 나일론 원단에서 tumble tying 돌려서 약간 좀 흐물흐물하게 해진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일반 나일론처럼 그 미끌미끌거리는 건 아니고요. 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 텍스처감을 추가해줬다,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을 설명드리자면 앞쪽에 포켓 큰 거 하나, 사이드에 두 개, 이렇게 총 세 개가 있고요. 신기하게 지퍼에 또 이렇게 이중으로 똑딱이 단추를 달아줘서 퀄리티를 높여줬습니다. 그 다음 안쪽을 보여드리자면 스트링으로 이렇게 열고 닫고를 할 수가 있고요. 중요한 물품 넣으실 수 있는 포켓 한 개, 패드 넣을 수 있는 포켓 한 개, 총 두 개의 포켓이 있는데 cushioning이 그렇게 두껍지는 않았어요. 또 밑바닥에는 딱딱한 보강재라기보다는 두꺼운 천으로 밑바닥을 보강을 해줬습니다. 역시 천을 좀 덧대어줘서 일반적인 다른 부분보다는 좀 더 더 두껍더라고요. 카네이테이 브랜드의 가장 장점인 게 바로 부자재거든요. 초강력 플라스틱 자석으로 나왔고 그래서 퀄리티를 확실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어깨 패드는 따로 캐주얼한 디자인을 살리기 위해서 따로 넣지는 않았고 일반 스트랩으로 해줬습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 색상으로 나왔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줄 평. 전체적으로 보강재 부분만은 조금 아쉬웠으나 원단 퀄리티나 만듦새, 부자재 등은 확실히 몇 년 멜 수 있는 가심비한 가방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웨어러블하게 어떤 코디에도 다 잘 어울릴 만한 백팩 디자인이었다는 게 마음에 들었네요.
세 번째로는 에스피오나지 브랜드의 유틸리티 데이백 올리브 색상과 블랙 색상입니다. 이거는 정말 basic of basic 원하는 분들에게 아주 제격인 가방인데요. 크기는 너무 크지도 않은 사이즈로 나왔고 체격이 작으신 분이 매기에도 커 보이지가 않습니다. 웬만한 크기의 패드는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디자인은 딱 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은데 앞에 큰 아웃 포켓 하나와 사이드 포켓 두 개, 한쪽에는 메쉬 소재, 한쪽은 몸판과 똑같은 소재로 되어 있네요. 지퍼는 모두 와이키키사의 코일 지퍼를 사용했습니다. 겉면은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친환경 소재인 알피이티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을 했는데 약간 바스락거리는 twill 코튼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자, 안을 보여드리자면 이너 포켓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 중요한 물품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이패드 넣는 곳 보강재가 튼튼하게 들어가 있고 몸판도 튼튼해서 충격 흡수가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패드도 빵빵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우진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퀄리티가 좋은 느낌이 매우 강하게 들었습니다. 저는 대학생분들이 아마 무난하게 매기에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색상은 올리브 색상과 블랙 색상 두 가지가 있네요. 한 줄평. 쉬운 거는 딱히 바닥 보강재밖에 없었고 퀄리티가 너무 좋은 가방이었다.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밀로아카이브 브랜드의 럼프 포켓백. 네, 이거는 정말 그 수납 공간을 평상시에 많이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가방인데요. 크기는 전에 가방들보다는 조금은 크고 너무 부담스럽게 크지 않은 정도로 나왔습니다. 웬만한 크기의 패드들은 다 들어갈 것 같아요. 디자인은 딱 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을 것 같은데 앞에 큰 아웃 포켓 하나와 사이드 포켓 두 개, 원단은 코튼 백으로 나왔는데 이 캔버스 그 느낌의 소재라기보다는 살짝 나일론으로 코팅한 것과 같은 질감이라고 해야 하나? 자, 이렇게 스트링 여시고 안쪽에 보시면은 똑딱이로 열어서 안에 패드도 넣으실 수 있도록 두 개의 내부 포켓이 있는데요. 보강재도 정말 두꺼워서 좋았고 등판에도 보강재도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충격에는 끄떡 없겠어요. 밑바닥은 보강재도 살짝 들어가서 너무 각지지는 않고 딱 자연스럽게 살짝 처질 것 같습니다. 어깨 패드도 들어가서 안 아플 것 같고 가슴 스트랩까지도 있네요. 플라스틱도 일반 저렴한 게 아니라 내구성이 좋은 플라스틱 느낌이 딱 납니다. 이건 캐주얼한 착장에도 입을 수가 있고 미니멀한 착장에도 멜 수가 있기 때문에 범용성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 줄평, 딱히 부족한 거는 못 찾겠다. 그냥 한 학기만 멜 수 있는 가방이 아니라 아마 이 가방을 하나 메고 다닌다면은 대학교 사 년 내내는 멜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 자, 여기까지 백팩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데이트나 더 스타일리시하게 멜 수 있는 가방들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넌블랭크 브랜드의 크로스백 다크 브라운 신상 색상입니다. 이게 이제 넌블랭크 브랜드에서 carryover로 꾸준히 나오고 있는 가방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다크 브라운 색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크기는 너무 작지는 않고 웬만한 짐 같은 건 다 수납이 가능할 크기예요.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디테일을 보여드리자면은 이 hobo bag 스타일의 크로스백인데요. 아웃 포켓 두 개와 뒷면에 스냅을 또 열어주면 보조 주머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원단은 crinkle 가공이 들어간 폴리 육십, 나일론 사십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광택감이 살짝 있어서 레더 질감을 좀 자연스럽게 구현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지퍼에 샤무드 지퍼 풀러를 달아줬는데 비슷한 색상으로 또 달아줘서 포인트가 되네요. 내부에는 이너 포켓 한 개가 있어서요. 중요한 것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맸을 때 이렇게 보강재가 없으면 실루엣이 다 무너지는데 다행히 보강재가 살짝 있어서 그 부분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스트랩은 웨스턴 벨트 모티브로 한 디자인으로 만들었으며 끈 길이도 여유로워서 코트에도 길게 착용할 수도 있고 봄 아우터로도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other 컬러의 색상도 겨울에 특히 많이 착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색상은 총 세 가지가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줄 평. 겨울에 진짜 잘 메고 다녔던 가방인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온 이 다크 브라운 색상이 제일 이쁜 것 같습니다. 뭐 넘블랭크는 가방은 워낙 잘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네, 그 다음 또 논블랭크 브랜드의 크로스 바디백. 어, 디자인이 너무 제 취향인데 시중에서 거의 보지 못하는 질감의 가방이었어요. 크기는 크지는 않고 중요한 물품 정도만 보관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블레이저 코디에도 정말 저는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한참 미니백이 엄청 유행이 됐었잖아요. 그 미니백 대신에 좀 더 트렌디하게 멜 수 있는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디자인을 보여드리자면 고시감이 있는 라탄 소재의 단점인 내구성을 보완한 폴리에스터 개발 소재로 제작이 되었고요. 옆 사이드에는 다트 패턴을 적용을 시켰습니다. 아웃 포켓 하나와 뒷면에 보조 주머니도 하나가 있는데 격자 무늬 단추와 왁스끈을 사용을 했어요. 끈으로 이렇게 거는 방식이 저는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자면 이너 포켓 지퍼 주머니가 하나가 있고 밑바닥 보강재는 따로 없었습니다. 단 모양 자체가 흐트러지지 않고 각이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한 줄 평. 특히나 루즈한 그런 블레이저에 포인트 가방으로 매기 정말 좋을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포인트 되는 가방을 찾고 있다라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가방이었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가방은 이사칠 시리즈 브랜드의 아키백 이 점 영 블랙 색상입니다. 이 가방은 크기가 꽤 큽니다. 그래서 수납을 많이 원하시는 분들 혹은 그냥 정말 미니멀한 디자인의 가방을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인데, 저는 요즘에 겨울에 특히 코트에도 많이 착용을 하고 다니고요. 봄에도 데이트할 때 많이 착용할 것 같은 가방입니다. 겉면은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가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피그먼트 공정을 거쳐서 천연 가죽이 가지는 흉터나 상처 등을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정말 미니멀한데 낙수장에서 영감을 받아 높은 실용성을 느낄 수 있는 구조와 직선, 곡선의 유려한 실루엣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디테일은 사이드 포켓 두 개가 있고요. 안쪽을 보시기 전에 강력한 히든 마그네틱 자석이 있어서 열어주시면 되고, 두 개의 이너 포켓이 있는데 하나는 지퍼가 달려있는 포켓, 그 다음에는 그냥 포켓이 있습니다. 밑바닥은 단단한 보강재가 있는 건 아닌데요. 좀 더 두껍게 밑바닥을 마감을 해줘서 밑으로 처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가방 디자인 정말 만족하거든요. 봄뿐만 아니라 여름 제외하고 사계절 내내 부담 없게 착용할 수 있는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모처럼 간만에 좀 퀄리티 좋은 가방을 소개를 해드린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죠? 이번에는 조금 이렇게 캐주얼한 해머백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비기니공이 브랜드의 빈티지 나일론 해머백. 이 가방 아주 요물입니다. 색감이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그 올리브 한 방울 떨어뜨린 그레이라서 색감이 정말 묘하게 잘 나왔어요. 겉감은 와샤 가공 나일론 원단으로 나왔는데 그 옷도 그렇지만 와샤 가공을 하게 되면은 살짝 그 옷의 crinkle 질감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매끄러운 생 나일론 느낌보다는 살짝 자글자글 주름이 들어간 그런 나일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웃 포켓은 총 다섯 개가 있는데요. 프론트에 큰 거 두 개, 그 다음에 사이드에 두 개, 뒷면에 지퍼로 된 포켓 한 개가 있습니다. 내부 이너 포켓은 지퍼 달린 포켓이 한 개가 있고요. 솜 보강재가 있어서 흐물흐물한 그 나일론 가방의 느낌이 아니고 나일론 재질은 가져가 주면서 어느 정도 각이 잡혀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자재 버클 이런 게 정말 튼튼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이런 곳에서 퀄리티 차이가 나는구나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스트랩도 멜 수 있는 크로스백 디자인 끈과 이렇게 해머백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냥 이렇게 손잡이 스트랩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거든요. 이 가방은 두 가지 요소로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비긴 이공이이의 아우터 이런 제품들과 입었을 때 돋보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가방이었습니다. 한 줄 평. 이게 디자인만 호불호가 역시 갈리지 않는다라면 혹은 해머백 입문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몇 년 동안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기 때문에 가심비 가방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큰동생들 오늘 이렇게 봄 대비해서 가방 대량 리뷰를 이렇게 쭉 보여드렸는데요. 패션의 완성은 뭐다? 이런 디테일에서 나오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런 가방을 통해서 룩북도 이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키작남의 큰형 현킴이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